옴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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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마니.
옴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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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마니.
옴마니, 한국어로 옴마니는 엄마니, 어마니, 어머니를 뜻하며 영어로는 오, 마, 아이, 맘, 멈, 머미, mother를 의미한다. 티베트어나 중국어, 몽골어, 베트남어, 일본어, 유럽어까지도 모두 그 음과 뜻이 일치함에 주목해야 하는데 동, 서양과 고, 금을 막론하고 어린아이가 처음 말을 시작할 때의 의사표시는 어머니를 뜻하는 mom, 맘마, mommy가 엄마, 엄마를 거쳐 옴마니, 어마니, 어머니 등으로 쓰여진다. 산스크리트어로 옴마니는 근원의 창조주인 옴을 말하는데 스스로 있는 자, 우주의 근본으로 에너지를 발하는 진리의 중심, 즉 하늘, 하느님을 의미한다. 불교에서의 옴은 다르마카야로 무한한 광명을 지닌 붓다 아미타불을 뜻하며 가톨릭에서의 아멘은 옴마니의 변음으로 성모 마리아, 즉 옴마니, 어마니, 어머니를 의미하며 기독교에서의 아멘은 옴마니의 변음으로 하느님, 즉 옴마니, 어마니, 어머니를, 이슬람교 역시 아멘은 옴마니의 변음으로 아민, 즉 옴마니, 어마니, 어머니를 뜻함에 놀라지 않을 수 없다.